안녕하세요. 동광초등학교 어린이 여러분. 오늘은 온라인 개학을 하는 날이에요. 온라인 개학이란 여러분들이 학교에 오진 않지만 새로운 선생님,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인터넷상에서 즐겁고 예의 바르게 공부를 시작하는 날이란 뜻이에요. 교장선생님은 온라인 개학을 하면서 여러분한테 두 가지 부탁을 하려고 합니다. 첫째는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가지고 수업에 적극 참여했으면 합니다. 학교에 진짜 오는 것처럼 규칙적으로 일어나고 씻고 단정히 책상에 앉아서 학교 수업을 진짜 듣는 것처럼 수업에 집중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학교에선 이번에 이런 노트를 만들었습니다. 동광 꿈담 노트. 이 사용법은 이 속에 자세히 있기 때문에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서 수업에 집중해서 중요한 것들은 여기 차근차근 정리하는, 중요한 내용을 놓치지 않는 그런 동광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거는 나중에 온라인 개학이 끝난 후에 어, 잘한 친구들은 뽑아서, 우수한 친구들은 뽑아서 교장 선생님이 상을 주려고 합니다. 열심히 하세요. 자, 두 번째는 컴퓨터하고 좋은 친구가 되었으면 해요. 컴퓨터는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서 정말 나쁘고 무서운 친구가 될 수 있고, 또 어떤 사람한테는 좋고 유익하고 정말 그 꼭 필요한 그런 친구가 된다는 말을 여러분들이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할 거예요. 원격 수업을 듣는다는 핑계로 유튜브에 너무 빠지거나 컴퓨터, 컴퓨터 게임에 너무 빠지는 그런 친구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항상 자랑스러운 우리 동광초 친구들, 교장선생님과 약속할 수 있죠? 하루빨리 코로나가 물러가서 여러분과 얼굴을 마주보고 우리 학교 운동장과 또 교실, 복도가 여러분으로, 여러분으로 가득 차서 시끄럽게 울릴 그날을 교장선생님은 기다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교장선생님이 얘기한 두 가지 약속 잘 지킬 거라고 믿으면서 온라인 개학이 아니라 진짜 개학날이 올 때까지 모두 건강히 잘 지내세요. 안녕.